보물상자 속 거울. 백유경 스물여덟 번째 이야기. 옛날에 빚에 쫓기며 가난하게 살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갚을 길이 없어 도망치듯 들판으로 숨어들었고 그곳에서 우연히 귀한 보석이 가득 담긴 보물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보석들 위에는 반짝이는 거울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기뻐서 상자를 들여다보던 그는 거울 속에서 낯선 얼굴 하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두 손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버려진 상자인 줄 알았습니다. 안에 계신 줄은 몰랐습니다. 실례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중생들은 수많은 번뇌와 괴로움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삶의 무게를 견디다 못해 불법을 만나고 그 안에서 진리를 찾고자 선행을 하고 수행을 시작합니다. 마치 보물상자를 만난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자신 안에서 비친 자아라는 그림자에 놀라 그것을 진짜 자신이라고 착각하고 보물상자, 즉 수행과 지혜, 공덕을 스스로 닫아버립니다. 이렇게 나라는 허상에 집착하면 결국 삼승의 과보도 공덕도 수행의 열매도 모두 잃게 됩니다. 스스로 불법을 등지고 떠나는 셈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과 아주 닮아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빛나는 보물 하나쯤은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울에 비친 낯선 나, 불안한 나, 못난 나, 어색한 나를 진짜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그 보물을 닫아버리고 외면합니다. 진짜 문제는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그걸 마주하는 게 두려워 피하는 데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는 진짜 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허상을 넘어서야 비로소 진짜 나와 마주하게 됩니다.